예, 이제 우리가 할 거는 mesh 하는 건데 오늘 mesh 관련해서 꽤 얘기를 많이 할 거예요. 그러면은 모델로 우선 한번 클릭을 해주시고 어, 뭐 딱히 확인할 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더블 클릭을 하면은 좀 시간이 걸리지만은 이제 구조 해석 프로그램이 뜨겠죠. 예, 그래서 모델이 떴고요. 음, 우선 하나하나 체크를 해봅시다. 어, 책에서 알려주는 대로 라인에서 geometry를 클릭을 해주시고 돋보기를 보고 가죠. 이쪽에서 geometry를 클릭을 해주시면 밑에 디테일이 뜨죠. 디테일에서 우리가 지금 해야 되는 게 투디 거동을 뭘로 할 거냐 라고 했을 때 plane stress가 아니라 axisymmetric이라고 해서 축대칭으로 보자고 되어 있죠. 네, 축대칭 됐습니다. 그 다음 여기 geometry 아래를 보시면은 여기 C surface가 있어요. 그러면은 요거 누르시고 얘를 재료를 뭘로 할지죠. 네, 얇게 쭉 아래쪽에 내려가시면 material 재료 있고 뭘로 할 건지 structural steel로 되어 있는데 우리가 입력한 콘크리트로 바꿀 거예요. 예, 그럼 여기까지 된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제 격자를 만들 건데요. 음, 음, 지금 여기 체크된 건 다 된 거예요. 재료도 됐고 오른쪽 눌러주시고 insert 해보시면은 음, 어떻게 만들 건지 어, 우선 사이즈부터 내라고 돼 있네요. 사이즈를 먼저 하시면은 어쩌고저쩌고 쭉 나오는데 아, element size를 넣으시면 되죠. 책에서 영 점 영삼으로 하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저도 지금 이유를 모르겠는데 단위가 밀리미터로 뜨고 있거든요. 삼십 밀리미터로 해야겠죠? 책에서 영 점 영삼 미터라고 되어 있으니까. 그 다음에 딴 거 다 할 거 없고 여기 클릭해 주시, 아 여기 죄송합니다. 딴 거 할 게 있네요. 요거 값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geometry 있잖아요. 누구를 그 격자 사이즈로 만들어 줄까요? 클, 클릭을 해주시면은 face가 여기 전체가 선택이 돼야겠죠. 이 face에 대해서 저 격자 크기를 조절, 격, 적용을 하겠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 다시 mesh로 가셔가지고 오른쪽 클릭해 주시고 insert에서 어떻게 만들 건지요. 그러면은 누구를 가지고 할래? 또 물어보니까 얘로 다시 클릭을 해주시면 되죠. body 하나에 대해서 됐고 method, method에 보시면은 책에서 얘기하는 거는 어, 트라이앵글인데 이거는 삼각형으로 채우자는 거고요. 얘는 사각형으로 채우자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 이거는 섞어서 하자는 거고. 그래서 책에서는 여러분들이 교재 보시면 삼각형으로 한 거 잘 보일 테니까 저는 말 안 듣고 사각형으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element order는 바꾸는 거였나? 음.
예, 바꿀 수도 있긴 할 거예요. 뭐 linear도 있고 quadratic도 있고 한데, 아, 그냥 뭐 책에서 linear라고 해보니까 linear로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나온 그림을 여러분들이 비교를 해보시면, 책에 나온 거랑 비교를 해보면은 아, 우리가 뭐를 바꿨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세팅 두 개 다 됐고요. mesh 앞에 번개 표시가 generate를 하겠다는 뜻이겠죠. 좀 기다리면은 mesh가 다 되고요. <clears throat> 그러면은 책이랑 다르게 사각형 모양들로 구성되어 있는 mesh가 나오죠. 그 다음에 지금 아까 mesh 간격을 삼십 밀리미터로 했는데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형상에서 여기 양, 양쪽 끝에 간격이 육십 센티미터였거든요. 육 센티미터였거든요. 육 센티미터, 육십 밀리미터. 그러니까 삼십 밀리미터 mesh 간격으로 했으면은 두 개가 나오는 게 맞죠. mesh가. 네, 두 칸 나왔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사이즈를 바꾼다. 엔터 치고 그럼 다시 generate 해야겠죠. 뭐 옵션이 바뀌었으니까. 업데이트 한번 해봅시다. 네, 그러면은 어, 진짜 육십 센티미터 안에 십오, 육십 밀리미터 안에 십오 밀리미터 간격으로 네 개의 mesh가 들어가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mesh의 종류, 그 다음에 mesh의, 어, 간격 그, 그런 거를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mesh를 많이 넣으면은 해석 시간이 오래 걸리는 대신에 좀 더 값이 정밀하게 나올 수는 있겠죠. 그 다음 이제 경계 조건 나와야 되는데 여기 structural analysis에 가셔가지고 static structural에 오른쪽 클릭해 주시고 insert에서 우리 내내 했던 거 있죠. Fixed support를 어디에다 해줄 건지. 그러면은 어, 지금 여기 클릭하려고 보면은 막 전체적으로 클릭이 뜨잖아요. 그래서 위에 올라가셔서 선으로 바꿔주세요. Edge로. Edge로 해가지고 아래쪽 선만 클릭이 되게끔. 클릭됐죠? 그래서 apply를 해주시면 선 하나 됐습니다. Fixed support는 아래 선 하나만 하면 되고요. 그 다음 경계 조건이 새로 나온 게 하나 있는데 오른쪽 클릭하셔서 insert에서 밑에 쭉 보시면은 frictionless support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마찰 없이 support라는 건데 뭐 이게 저도 모르겠지만 축 대칭 할 때 얘를 축에다 넣어주래요. 왼쪽 끝 수직선의 분수 중심선. 예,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 라인에서 어, 법선 방향이니까 수직이겠죠. 이쪽 방향, 수직 방향으로. 우리 좌표축에서는 X 방향으로 변형되는 걸 방지를 한대요. 그러니까 얘가 중, 뭐야, 대칭 축이니까 이 축의 수직인 방향으로 변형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게 해주는 경계 조건이라고 합니다.
Apply 해주시면은 하나 선택됐죠. 네. 그럼 경계 조건 두 개 됐고요. 이제 세 번째 경계 조건을 할 텐데 힘을 가할 거예요. 힘이긴 한데 hydrostatic pressure로 되어 있네요. Insert에 가셔서 hydrostatic pressure를 가시면은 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디 어디 할래? 책에서 한 대로 아, 여기랑 여기까지 두 개. 아, 두 개 하려면 컨트롤하고 클릭하셔야겠죠. 선 두 개가 녹색으로 떴고 컨트롤 누르시고 두 개 클릭하시면은 두 개 엣지에 대해서 적용됐습니다. 그 다음에 coordinate system은 coordinate였나? 벡터로 가야겠는데? 아, 예. 아, 요건 손대지, fluid density는 손대셔야겠죠. 밀도가. 근데 여기 잘 보시면은 지금 왜 단위가 자꾸 이걸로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예. 일 세제곱미리? 일 세제곱미리에 일 킬로그램는 아니고 일 그램이니까 영 점 영영일 킬로그램이 일 그램이잖아요. 그래서 일 세제곱미리가 일 그램. 음, 계산이 맞는 것 같나요? 아닌가? 어, 요거에 천분의 일이 돼야 되네요. 그럼 얼마야? 이로 한번 써볼까요? 네, 이게 맞겠죠? 그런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 왜 자꾸 밀리미터로 떴니? 아까 저희가 분명히 미터로 입력한 것 같은데 뭐 나중에 시간 되면 한번 찾아보세요. 어떻게 고칠지. 그 다음에 어, hydrostatic acceleration이라는 게 말 그대로 물의 무게에 대한 거예요. 물의 무게로 인한. 그러니까 우리가 무게라고 하면은 질량 곱하기 중력 가속도잖아요. 그러니까 중력 가속도가 어디로 들어가냐라고 보시면 맞습니다. 뭘로 우리가 해줬냐면은 component를 해주는 게 좋죠. 그 다음에 Y, X 방향이야 뭐 여기 X가 좌우 방향이니까 문제 없고 Y 방향에 대해 작용해야 되는데 또 밀리미터네요. 그러면 구천팔백을 써주는 게 맞겠죠. 구천팔백 한번 쭉 가봅시다. 그 다음에 free surface location은 그래서 수면이 어디 붙어 있겠냐라는 거예요. 근데 책에서 알려준 좌표계로 x가 영 점 육팔, x가 영 점 육팔이면은 뭐 대충 아마 여기 점쯤 될 거예요. x가 영 점 육팔이고 y가 영 점 칠육이라고 하니까 음, 예, 맞는 것 같네요. 한번 값을 넣어 봅시다. 다만 또 밀리미터니까 육백팔십, 아래는 칠백육십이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보시면은 max는 여기에 뜨고 minimum은 여기에 뜬다. 그 다음에 hydrostatic이 들어간다 라고 되어 있는데 어, 방향은 맞는 것 같네요. 예, 그 다음에 값도 여기가 maximum인 거죠, 당연히. 그 다음 여기가 수면이니까 여기가 minimum이어야 되잖아요. 음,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 다음 뭐 더 확인할 게 있을까요? 어, 없는 것 같네요.
이게 여러분들이 방금 저희가 이 엑스, 와이 좌표를 찍어줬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걸 그림을 그릴 때 원점이랑 안 맞춰 놓으면은 여러분들이 영 콤마 칠 점 육팔이란 영, 아니 뭐야 영 점 육팔공 영 점 칠육공이라는데 여기가 아니라 뭐 다른 데 찍힐 수가 있어요. 그럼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좌표계 위치를 수정을 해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그 예제 따라서, 제가 어지간하면 예제 그대로 따라가라는 소리 잘 안 하는데 원점은 똑같이 맞춰주세요. 그럼 이쪽에 hydrostatic이 하나 다 그려졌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그려야 돼요. 아래쪽에 물 채워야 되니까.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Insert 가가지고 hydrostatic 하시고 어디 어디 할 건지 컨트롤 누르고 요 면이랑 요 선이랑 세 가지죠. 네, 세 가지 다 해서 apply 누르시면은 면 세 개 됐고, 그 다음에 아이쿠 막 쳤네요. Density 입력해줬어요. 네. Density 일, 이에 마이너스 육 써주시면은 우리가 원하는 값 나오죠. 그 다음에 define acceleration 똑같이 아랫 방향으로 갈 거예요. Y 방향으로 가겠죠. 그러면은 component로 하셔서 Y 방향 값만 써주시면 되겠어요. 이게 저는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어, 마이너스를 쓰는 게 맞지 않나 싶긴 하거든요. 가속도니까. 근데 이상하게 윗방향이 이쪽이긴 한데 예제도 그래요. 근데 구팔공공 쓰는 게 맞더라고요. 마이너스 쓰면 거꾸로 나와요. 그 다음에 자유수면 위치, 책에서 어디 어디를 써주라고 되어 있냐면은 음, 영. 우리는 구백사십이죠. 그 다음에 여기 화살표 뜬 거 보이세요? 네. 그 다음에 요, 지금 여기 라인이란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를 백, 백팔십이네요. 책에서 백팔십이라고 하면은 아, 여기가 자유수면 위치구나 라고 이 화살표 끝에, 그러니까 화살표가 가리키는 데가 아니라 화살표 뿌리가 있는 데가 진짜죠. 이렇게 돼서 이렇게 hydrostatic pressure가 작용을 할 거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그럼 여기까지 하면 세팅은 다 됐고요. 이제 우리가 추가로 봐줘야 되는 게 solution인데, solution insert 하셔가지고 우리 자주 보는 거 deformation에 total deformation 있죠. 그 다음에 total deformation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볼 건데 컨트롤 누르시고 insert 하신 다음에 쪽에 내려가면은 convergence라고 있어요. Convergence 클릭을 해주시면은 얘는 뭐냐면 어, 우리가 그 수업 초반에 얘기했던 게 CAE 해석이 아니면 FEM 해석이 어떤 행렬로 표현을 해서 그 행렬을 해를 구하는 거였잖아요. 근데 그 행렬을 해를 뭐 가우스 조단 소거법 같은 걸로 안 하고 반복법으로 푼다고 했죠. 그러니까 반복을 했을 때 그 해가 앞에 우리가 원래 가지고 있던 해 대비 얼마나 바뀌었냐를 보는 거예요. 얘가 적게 변하거나 영이면은 이제 값이 완전히 수렴한 거니까 믿을 만한 해로 보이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책에서 change를 일 퍼센트로 잡아달라 라고 책에 써져 있어요. 그 다음에 솔루션으로 가셔서 클릭하시고 밑에 보면은 refinement를 어떻게 할까? adaptive mesh라는 게 이 mesh를 어떻게 변형할 거거든요. 일반적으로 mesh를 얼마나 더 잘 자잘하게 가져갈지예요. 그러니까 얘를 몇 번을 할 거냐 그러면은 책에서 얘기한 대로 열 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어, 얼마나 더 잘자라게 쪼개가면서 갈 거냐. 그러니까 mesh를 더 작게 쪼개가면은 그만큼 해가 정밀하게 나올 수가 있으니까 아까 앞에서 얘기했던 convergence에 대해서도 뭔가 좀 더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도 있겠죠. 여기까지 입력을 했고 마지막으로 equivalent stress라는 거 입력을 해주시면은 insert 가서 스트레스 있을까요? 네, equivalent stress 하나 넣어주시고 음, 이제 풀어주면은 되겠습니다. 아, 에러가 없어야 되는데 <laughs> 뭔가 풀리는 느낌이죠.